아, 자. 가보자. 아니 근데 주머니에 좀 오래 있어가지고 밥도 시켜야 되는데 나. 밥, 밥을 먼저 시킬까? 밥을 먼저 시키자. 밥을 먼저 시키고.
감사합니다.
와,
유진이는 진짜 잘 찾는다, 정보를.
진짜.
뭐가 없는데도 되게 빨리빨리 해요.
대박이다.
아, 진짜 신난다. 아드레날린 나온다.
뭐
좋다.
도파민, 도파민 분비.
먹을까?
에이.
예. 호메로스로 얘가 왜 갔을까잉?
Follow the rabbit.
국밥스?
수수께끼 노인한테 밀항 정보를 입수한다고 입수한다고 했습니다.
어,
네.
피디님, 그러면 그 수수께끼 노인도 잡아야 되나요?
수수께끼 노인이 되게 아는 사람 같던데요?
연세가 꽤 있어 보이시던데.
아, 연대가 없네. 뭐 먹지?
법인카드 어디 어디 있는지 아까
목에, 목에.
햄버거?
아, 목에 있어?
쉑쉑. 쉑쉑, let's go. 쉑쉑 땡긴다. 쉑쉑 먹어야 되겠다.
멱살 잡아야 돼요, 오늘 언니.
어.
넥슬라이스 쳐버려!
쳐버려.
가라지로 척척척.
와.
이거 세트가 있나?
오! 암스트롱한테 디엠 왔다.
어, 뭐라고?
안경 오브리가다. 이놈이.
안경 왜?
프라이 하나,
이렇게 안경 오브리가다.
영지야, 하나 들고 갔어?
왜 그러는 거야?
오, 잠깐만.
하나 없는 거 아니야? 영지야, 하나 들고 갔어?
왜 그러는 거야?
더블 쉑,
오, 잠깐만.
하나 없는 거 아니야?
아이씨.
한 칸 비었던데, 아까?
아이씨.
아, 어떡해!
밀쉐, 아,
하나 들고 갔네.
안경이!
바쉐,
유진아, 내 안경.
어떡해! 내 안경부터 뺏어줄게.
어, 찾아야 돼.
유진아, 내 안경부터 좀 법카는 나중에 하고.
치킨 바이트. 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먹자.
조용히 한번 잡아보자.
잠깐만, 언니!
왜?
왜? 가위바위보도 못하고 달리기도 느려지고 지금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핫치킨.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유진이 약간 긁혔는데, 지금?
하,
긁! 긁! 나 아니야.
맛있겠는데?
나 달리기 안 느려.
유진아, 초롱이한테 입수 한번 하자 그래.
어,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쫄! 쫄! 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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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
유진이 내가 봤을 때 복귀 못하겠다, 언니.
조롱이는 아, 그래? 아, 쫄은 하지 말까? 긁만 할까? 긁! 긁! 난 귀엽고 좋지 왜?
치킨 쉑 마이스터. 뭘 먹을까? 트리플은 너무 헤비하고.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스모크.
되었습니다.
Let's go.
가시죠.
든든하게 지킵니다, 뒤를.
조심하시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뜁니다.
별로 안 땡겨.
토끼, 토, 토끼 대가리 찾아, 토끼 대가리.
광장 안에 있을 거야, 수수께끼 노인.
오케이, 비엘티.
Where is 초롱?
아씨.
수수께끼 노인.
비엘티 치킨 먹어봐야 되겠다. 아, 뭔가 안 땡기는데, 근데.
Where is 초롱?
수수께끼 노인.
어, 은지 언니. 오늘 좀 뛰시는데, 언니?
도그 먹을까? 뭐 먹을까?
Where is 초롱?
미연 언니, 우리 저쪽 볼까?
어? 저쪽으로 가볼까?
아, 고민돼.
초롱, 초롱.
어!
어디, 어디?
수수께끼 노인!
아!
잡았어!
아, 수수께끼! 아! 아, 수수께끼!
수수께끼 노인!
대박, 뭐야, 뭐야?
뭐야?
대박!
<laughs> 왔는가
어! 다이아몬드.
어,
용사들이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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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주얼. 비주얼 너무 심각해.
기본 핫도그. 기본 핫도그? 아니야. 치킨 바이트 식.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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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조금 전에 토끼 한 마리가 왔다 갔는데
아.
네.
너희들도 혹시 수수께끼를 풀?
아, 빨리, 빨리, 빨리.
풀어요, 풀어요.
버거 맛있게 부탁드립니다.
정답.
번창하세요.
너희들도 혹시 수수께끼를 풀?
아, 빨리, 빨리, 빨리.
풀어요, 풀어요.
저게 뭐야?
안에 맞추면 그렇다면 일 분
네.
저게 뭐야?
안에 맞추면 다음 정도의
안전운전 하시고.
어, 현타 오지 마요.
힌트를 주도록 할 테니 맞출 자신이
현타 오지 마요. 네.
예, 예, 예.
있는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시간은 단 일 분 일 초.
됐어.
예, 예.
첫 번째 문제.
어, 진짜요.
아, 배고파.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떤 운동의 이름을 맞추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침대를 밀고 돌리는 이 운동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배드.
침대를 밀고,
자, 일 분 안에 맞춰야 됩니다.
됐어.
못 맞추면 일 분 뒤 도전.
침대를, 이게 너, 이게 넌센스야?
자, 넌센스입니다.
이십육 분.
넌센스입니다.
이거, 이거 던지는 거.
백.
푸푸한!
그 부한 땡 아니고요.
침대를 밀고 돌린다.
침대를
침대를 밀고 배드.
침대를 못 밀어요, 그런 걸.
침대를 밀었다가 돌렸다가 그런
자,
침대를?
그런 운동의 이름 축구도 아니고.
자, 까봅시다.
태석이, 준수, 소현, 연경, 영균, 다연, 승기, 그냥 하트. 아, 이것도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는 그런 이름이 될 것 같아서 어, 넘기겠습니다. <laughs> 어? 영균 또 나왔어. 아까 영균 나오지 않았나? 민재, 민, 민채, 민채, 진서, 시온, 명주, 영주, 명주인가? 은영, 지은, 우주. 너 안 나와. 동건, 가인. 아, 실패다. 안 나온다. 재선, 채연, 소연. 실패. 실패. 밥이 햄버거나 기다리자. 아씨, 아까 저기 미팅 있었는데 미팅하면서 사또밥 먹었는데 배부른데. 아, 사실 배는 부르진 않고 입맛이 좀 줄었다 정도. 아씨, 많이 남았는데. 음... 뭐 볼까? 지금 배우 가, 감독 고창석이라는 그 유튜브 채널 있거든요. 그 배우 고창석님이 하시는 건데 이거 재밌다고 해가지고 일 화부터 보려고 했거든요. 첫 만남부터 봐야 돼. 이거 보다가 말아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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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화 좋아하는 장르가 있어. 아까 노래 보니까 와, 어떻게 생긴 거하고 왜 노래가 음, 목소리 다르지? 목소리가 생긴 걸 이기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저의 장르는 멜로잖아요.
아무튼 오늘도 저기 뭐야 실패.
사랑.
그래.
제 안에 사랑으로 가득 찼고 감독님도 보면 이 눈에서 사랑이 느껴져요.
그래? 내가 이 장르를 진짜 다 찍어봤는데 뭐 액션, 뭐 어?
네.
스릴러 다 찍었어. 근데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진한 멜로 하나 딱 찍고 내가 딱 영화 접으려고.
저는 바로 알았어요. 감독님 액션 하셨을 때도 그 안에 낭만이 있었거든요. 완전 사랑꾼이실 것 같아요.
어, 그 연애했나? 연애 맞나?
저 지금 연애 중이에요.
아니 그 에이아이 말고 요새 뭐 여자친구 있다면 다 에이아이더라고.
저 진짜로 실물 여자친구가 있어요. 현실에 사는.
사진 보여줄 수 있나?
사진은 없어요. 그 사진 찍은 거 안 좋아해가지고. 진짜 있, 진짜 있어요.
그래, 그래서 그래서 알아, 씨.
근데 진짜 있어요.
그래, 뭐 다 그렇게 얘기하지 뭐. 씨.
아,
여자친구랑 통화하는 거 보여줄 수 있나?
얘기 안 했는데.
아니, 싫으면 안 해도 돼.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어, 어.
아, 지금 일하고 있을 텐데. 준이야, 여자친구 통화를 시켜달라 그래서. 너, 너 여자친구 맞지? 그럴 거리라니. 확실하게 얘기해줘.
네, 감사합니다.
어, 너도, 너도 좋은 하루 보내.
감사합니다. 어, 진짜 있네?
바쁜가 봐요.
어. 너 특기가 뭐야? 너 여자 어떻게 꼬셔? 너 노래로 꼬셔?
제 구강구조 보시면 아시잖아요.
아니, 갑자기 연애 얘기하는데 구강구조 얘기를 왜 해?
제가 입술이 좀 예뻐요.
아.
뭐 그래서 굳이 뭐 주특기를 말하자면 키스? 아, 오늘 술이 잘 들어가네. 감독님이랑 먹으니까.
이 자식, 이거 보면 볼수록 매력 있네, 이 자식.
그쵸?
어.
볼매라니까요, 저. 사람들이 아직 몰라서 그래요. 이 세상이 저희를 품기에는 아직 너무 좁아요. 너무 작달까?
그래?
저희는 전 세계로 나가야 돼요. 아,
어?
근데 제가 있으니까 술맛 좀 나시죠?
아, 그럼. 혼자 술 먹은 거보다 낫지.
그럼 저희 오늘부터 일 일이죠?
뭔 소리야?
연봉 협상은 차차 할게요. 일단은 바로 내일부터 출근하겠습니다.
그래.
자, 받으시죠.
이거 마시면 우리 같이 하는 거다.
안 마시면?
그럼 볼일 없는 거지. 영원히.
콜! 이모, 이거 계산이요?
감독님! 아이씨.
아, 꼼장어 먹고 싶다.
감독님!
끝난 건가? 맞네.
와. 야, 감이, 감이 열렸네, 이제. 하, 점점 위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거 제일 좋은 집에 사시나 본데? 긴장된다. 응? 여기 맞나? 오, 씨. 건물 개커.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술 한잔 하시죠, 형님. 네. 예, 내일 뵙겠습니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 형님. 예. 아, 아, 우리 서전주 형님. 아, 미리 미리 이렇게 약을 쳐놔야지, 나중에 또, 내 영화에 또 리스트를 한번 딱 써봐야 되겠네. 일단, 김우빈, 마동석, 현빈, 그 다음에 송중기.
감독님!
누구지?
감독님!
들어오세요! 아, 참.
감독님!
핸드폰을 설치해야지, 이거 참네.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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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 그, 저, 슬리퍼 하나 신고. 어, 슬리퍼 하나 신고 들어와. 아, 어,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와. 제 자리는 어디예요?
야, 저 감독 자리가 어딨냐?
<laughs>
아, 이거 선물이고요.
근데, 야, 이거 뭐냐, 근데 이거 뭐냐?
이게 백은식물이라고요. 아데니움 아라비쿰 해가지고 감독님이랑 찰떡일 것 같아서 제가 가져왔어요.
다 먹었다.
약간 닮았다, 진짜로. 닮은 꼴.
자, 오늘의
아, 여기 앉으면 되려나?
야, 야, 조심해, 이거.
칸깡
떨어져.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여기가, 어, 내 작품들이 여기서 다 나왔다, 어?
실패했고요.
야, 그 네 앉아있던 자리지, 어?
아, 네, 실패라고는 하지 말자.
거기 앉았던 사람들은 다 지금 탑 배우 됐다, 탑 배우, 어?
아미들의 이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실패는 아니고
여기요?
김우빈, 어? 저기, 또 누구야?
그냥 못 찾았다.
김우빈 씨가 여기 앉았다고요?
나는
아, 그럼.
저도 그분들처럼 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찾지 못하였다.
아니, 너는 절대로
탑스타?
그래서 내일 내일 그 칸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분들처럼 될 수 없어. 야, 너 저기, 저, 네가 아는 탑 배우 누가 있어, 탑 배우. 지금 다음 영화 캐스팅을 좀 고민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어?
여배우, 여배우.
햄버거를 시켜가지고
여배우 아이유요.
햄버거를 먹을 거고요.
무조건 원픽.
아, 아이유는 좀 너무 센데.
왜요?
햄버거 먹고
아니야, 아니야. 아이유가 누구나 누나, 누나지?
저 동갑이에요.
아, 동갑이야?
뭐 할지 계획은 없습니다.
네. 친구예요, 친구.
어, 좋겠다. 아, 나이가.
근데 그분은 저를 몰라요, 아직.
아, 그치.
예.
근데 저 이제 알게 되시겠죠, 이 영화를 통해서. 감독님이 이제 이 영화로 징검다리를 놔주시면.
그러면 에, 내일 뵙겠습니다.
저기 있잖아, 아이유, 저기 있잖아, 아이유.
아는 사이세요?
아직 칸초는 많이 남았어요.
아, 그. 전화번호, 전화번호 아이 보여줘?
예.
안녕.
여기 봐봐. 있지?
저 뒷자리만 볼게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이거는 소통 방송이 아니에요.
뒷자리 하나만 알려주세요.
아니.
소통 라이브 방송이 아니고
삼 있어요, 삼?
상호, 상호 없어, 상호.
삼, 삼.
그냥
아, 팔 있어요, 팔?
어, 팔 있어, 팔 있어, 팔 있어.
오, 오케이.
칸초만 까는 라이브입니다.
그건 비슷하네, 나랑. 공통점이 있네.
그렇기 때문에 예, 소통은 안
또, 한 개만 내가 줄게.
구.
합니다. 여기서는 안 해요.
구?
아시겠죠?
구가 중요한데?
아무튼 많은 댓글 감사드리고요.
아,
아, 나 진짜, 와, 진짜 큰 거 가르쳐줬다, 진짜.
많은 채팅 감사드립니다. 예.
와, 팔 있어요?
오늘 하루 좋은 밤 되셨기를, 그리고 좋은 하루 되기를,
아, 너, 너, 너 시나리오, 내 시나리오 이거 맞아?
아직 무슨 내용인지 몰라요.
좋은 아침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배우를 무슨 내용인지 알아야 저희가 라인업을 하는데.
아, 나, 나 얘기를 해줄게.
감사합니다.
거의 사십 대 평범한 남자가 있는데, 죽을 병에 걸렸어.
예.
그걸 보다 못한 네 아내가
벌써 너무 뻔해요.
심지어 이거 칸초 <laughs>
어디가 뻔해?
이거 여기에 거치하고 있었던 거 알아?
시간의 관계는 뻔하다. 근데 아내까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어.
어떻게, 어떻게, 어쨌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거 심지어 새 거다. 아무튼 안녕.
진짜
<laughs>